안녕하세요. 커피팩토리 이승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커피 입도가 두꺼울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두커피의 입도를 조절하는 노브입니다. 이쪽은 곱게, 이쪽은 굵게, 즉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원두가 두껍게 갈립니다. 이렇게 돌리시면 두껍게 갈려요. 자, 이제 limit까지 제가 최대한 돌렸고요. 원두를 돌려서 굵게 할 때는 limit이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원두가 분해되지 않도록, <laughs> 그라인더 날이 분해되지 않도록 잡아준 limit이 있고, 여기가 지금 최대로 두꺼운 상태예요. 이 상태로부터 제가 한번 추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커피 세팅 먼저 한번 봐볼 거고요. 주변에 원두 커피의 양은 에스프레소 먼저 추출할 거니까 네, 5개 되어 있고요. 에스프레소 좀 줄여 놓을게요. 자, 일단 30ml 해놓고, 그 다음에 바리스타 모드 판매 잔수죠. 1, 2, 3 판매 잔수에 에스프레소 아이콘을 길게 누르시면 바리스타 모드 일단 00 놔둘게요. 이 양을 좀 많이 넣을 거니까. 이 상태로 에스프레소 지금 이렇게 커피를 잘 갈고 있습니다. 자, 이건 취소할게요. 지금 원두가 하나도 없는 상태여서. 자, 이제 지금부터 진짜 테스트입니다. 에스프레소. 이 소리 잘 들으십시오. 압축하다. 네, 지금 압축을 하지 못하고 지금 리셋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신 대기 모드로 들어갑니다. 자, 원두 hopper 꺼내 보시면, 네, 지금 가루들이 지금 여기에 뱉어낸 가루들이거든요. 보시면은 이거는 핸드 드립보다도 <laughs> 두꺼운, 아주 정말 두꺼운 두께거든요. 이 정도면 퍼콜레이터 같은 데 사용할 정도의 굉장히 두꺼운 두께입니다. 이러면 두꺼우니까 압축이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머신이 자기보호 기능이 작동이 돼서 원두커피 양을 지금 강제로 줄여주는 겁니다. 세팅 모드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이때 커피 머신에서는 자기 보호 기능 역시 작동이 되고 있고요. 방금 에스프레소를 눌렀죠. 아까 콩이 5개에서 하나 더 줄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리스타 모드 들어가시면 아까 00 세팅 해놨었습니다.
역시 마이너스 1로 한 칸 떨어져 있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원두 양을 아주 조금만 갈아서 안전하게 추출하도록 하는 기능인데, 당연히 이렇게 두꺼운 상태에서 추출하면 맛이 없겠죠. 자, 한 번 더. 지금은 제가 한 번 더 추출하기 전에 얘를 그냥 무작위로 돌릴게요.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기계가 세팅이 잘 되어 있으니까 한 번에 90도 정도만 돌리셔도 되세요. 지금 제가 180도 정도, 이제 180도 정도 제가 돌렸어요. 이때는 눌러서 돌리시면 많이 들어갑니다. 똑같이 에스프레소. 압축할 때 소리 잘 들으시고요. 굉장히 힘들어하죠. 근데 힘든데 머신은 가동이 되고 있어요. 자, 머신이 가동이 됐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일단 저희 테스트용 원두라 좀 오래된 원두라서 뭐 크레마나 이런 게 잘 나오긴 않을 테지만 뭐 이렇게 크레마도 좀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도 기계가 힘들어 한다는 거예요. 압축할 때 버버벅 힘들어하는 걸 그렇죠. 역시 커피 퍽이 두껍다. 아니, 커피 입도가 두껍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제가 옆에 다시 180도 정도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역시나 사장님들 돌리실 때는 한 90도 정도만 돌리셔도 충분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자, 180도 정도 돌렸고요. 역시 에스프레소. 조금 더 정밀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한 잔에 두 번째 잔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압축하는 소리가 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졌죠. 아직도 조금 힘들어한다. 대신에 지금은 얘가 추출은 가능하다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직 안전하지 않은 거예요. 역시나 입도가 좀 더 좋아지니까 크레마가 좀 더 진해졌죠. 물론 크레마도 전체적인 칼라도 훨씬 더 진해지고요. 자, 이 상태로 한 잔 더. 자, 이제 이번 두 번째 적용되는 게 실제 100% 다 적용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처음에 갈려져 있는 게 같이 나오거든요. 소리 잘 들으시고, 네.
역시 두 번째 잔은 첫 번째 잔보다 더 소리가 더 부드러워졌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잔은 다 동일하다 보시면 되세요. 역시 크레마 칼라 아까보다 더 진해졌고, 네, 크레마 역시 아까보다 훨씬 더 잘 나오죠? 한 번 더 커피 퍽 한번 봐볼게요. 일단은 이건 깨졌으니 깨진 거 말고 일단 커피 퍽은 아까보다 훨씬 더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도 커피를 추출하기 위한 최상의 조건들은 아직 아니에요. 이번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90도만 한번 돌려볼게요. 역시나 눌러서, 되나? 왼손으로 눌러서 90도 이렇게 90도 들어갔어요. 첫 번째 잔은 이번에 그냥 버릴게요. 이건 믹스되어 있으니까 이건 버리고 다음 잔 체크해 볼게요. 또 압축할 때 소리가 훨씬 더 부드러워진 거 느껴지시죠? 자, 사운드 한번 들어주십시오. 그렇죠. 아주 살짝, 아주 깔끔하게 딱 떨어졌죠? 그래도 살짝 힘들어하긴 했지만 크게 부담 가지 않는 수준. 역시나 이제 나오는 커피의 수준도 아까랑 또 달라지죠. 역시나 아까보다도 더 진한 크레마, 그쵸? 자, 이제 이 정도에서 안심하지 마시고요. 이 정도 왔어요. 여기서 한 90도 제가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90도, 네, 90도 눌러서 시계 반대 방향 90도. 오케이. 네, 커피 퍽도 방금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게 방금 나온 거. 네. 나란히 제가 놓을게요. 자, 한 잔 더. 역시 사운드 들어보시면 그렇죠? 깔끔하죠? 역시 커피도 아까보다 역시 훨씬 더 진해진 거 느껴지시죠? 이 질감 자체가 다르죠?
이제 크레마 양도 이제 넘칠 정도예요. <laughs> 보시죠. 자, 이제 제대로 된 커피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죠? 지금 제가 30ml 1온스가 안 되게 추출했는데 1.5온스 거의 2온스까지 크레마가 꽉 차죠. 자, 한 잔 더. 마지막 한 잔 더. 진짜 깔끔, 그죠? 자, 이제 사장님들께서는 한 이 정도, 지금 나온 느낌 정도까지만 그라인더 세팅을 해주시면 아무 이상 없이 사용이 가능하세요.